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 53번째 시간으로 사랑이 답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시고 마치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15장 10절에 푸념하듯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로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하는 말처럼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모든 사람의 표적이 되어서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헤롯 땅까지 계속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을 책잡고 예수님을 어떻게든 걸고 넘어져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당하게 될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오늘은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와요. 마태복음 22장 35절을 보면 율법사라고 했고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사 서기관인 이 사람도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28절 말씀을 보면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시는 줄을 알고 나와 묻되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헤롯 땅 누가 와서 예수님하고 논쟁을 해도 그들을 한 번에 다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논쟁에서 아무 대답을 하지 못하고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 참 율법적으로 뛰어나시고 말씀이 뛰어나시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시험한다는 건 이미 자신이 문제의 답을 마음에다 두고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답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묻기를 뭐라 그러냐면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오경에서 율법을 613가지를 뽑아서 365가지의 하지 말라는 계명과 248가지의 하라는 계명을 정해놓고 이 중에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 뭐냐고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에 곧바로 다른 말 하지 않으시고 바로 대답하시면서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라고 즉답을 하십니다. 이건 신명기 6장 5절의 쉐마 이스라엘 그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인용하셔서 하신 말씀이지요. 그리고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분명히 이 서기관은 모든 계명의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모든 계명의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으면 그 첫째 되는 것 하나만 대답을 하면 되는데 예수님은 둘을 대답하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이 두 가지를, 첫째와 둘째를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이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말을 할 때 그 첫째가 바로 이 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따로 떨어뜨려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4장 20절에 이렇게 말하죠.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라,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사람을 사랑함으로 증명되어야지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일서 4장 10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하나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3장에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만찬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실 때 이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새 계명을 하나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단 하나의 계명을 주십니다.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라는 계명 안에는 모든 계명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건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함으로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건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계명을 지킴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우리 한 군데만 읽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4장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14장 8절입니다. 로마서 14장 8절.
로마서 14장 8절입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피차 서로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주님께서 어딥니까? 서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제가 지금 잘못 읽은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14장이 아니고 13장인데 제가 잘못 불러드렸네요. 13장 8절입니다. 13장 8절부터 한번 읽습니다. 시작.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사랑에 대한 말씀만 하십니다. 사랑이 가장 큰 계명이요 가장 큰 은사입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가장 큰 은사가 사랑이라는 것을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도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가장 큰 은사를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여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무슨 유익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12장에서 고린도서 12장에서 은사에 대해서 쭉 나열하고 이야기하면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시고 난 다음 13장에서 사랑을 말하거든요. 사랑은 가장 큰 은사입니다. 사랑보다 큰 은사는 없습니다. 무슨 방언, 신유, 무슨 뭐 다 필요 없습니다. 거기에 사랑 없으면 아무 쓰잘데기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의 기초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에서 성령의 열매의 가장 첫 번째로 뭘 놓고 있어요? 사랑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뭘 강조하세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이 무엇이 첫째 되는 계명입니까 할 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를 말씀하심을 시작으로 해서 신약 성경을 전체적으로 우리에게 지금 제가 포괄적으로 잠깐 언급해드렸는데 모든 것이 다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하지 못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한다면 이 계명마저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사랑함으로 지키는 자가 될 것이고, 그러지 않으면 이 계명이 율법이 되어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다 죽이는 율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계명을 많이 아는 것 모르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성경을 전체적으로 다 암송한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사랑이 없으면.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 계명을 우리가 읽고 듣고 배우고 공부하는 이유를 분명히 하십니다. 사랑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명의 앞에 사랑이라는 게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수님은 사랑하라 하시면서 오늘 30절에 말씀하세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대상이 생기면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뀝니다. 사랑하는 대상이 생기면 인생이 바뀌어요. 제가 예전에 총각 때 동기들하고 스노우보드를 타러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스키장에 그때 몇 번 간 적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제가 아는 지인의 지인은 일을 하는 목적이 스노우보드를 타기 위해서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는 이 봄에 직장을 가져서 가을, 늦가을까지 직장 생활한대요. 그리고 겨울이 시작되면 딱 직장을 그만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겨울 한 시즌 내내 스키장에 산대요. 자기가 1년 동안 번 돈을 가지고 와서 스키장에서 겨울 동안 다 쓰고 그리고 봄부터 또 다시 일을 한대요. 그 사람은 좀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 구하는 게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스키 타는 게 인생의 목적이에요. 스노우보드 타는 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탔다가 뭐 외국에 가갖고 한 시즌 내내 그걸 타다가 또 오기도 하고. 스노우보드 하나를 사랑해도 그 사람의 삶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
직장도 가졌다가 때려치기도 하고 그 스노보드 한번 타겠다고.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축구를 사랑하면 저 영국의 EPL이라고 하는 그 축구를 직관하기 위해서 몇백만 원짜리 티켓을 사가지고 거기 가서 그거 한번 보고 오는 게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성지순례라 그러더라고요. 요번에도 저 이슬람에서 메카에 가서 사람들 뭐 몇백 명인지 몇천 명인지 죽었다 그러고, 힌두교도 뭐 몇백 명 죽었다 그러고. 왜 그럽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 그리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신에 대한 사랑, 그걸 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사랑하면 그렇게 바뀝니다. 누가 시키는 거 아닙니다. 자원하여 즐거이 헌신합니다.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헌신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가를 묻고 계세요. 호세아 6장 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느니라. 그래서 오늘 본문 33절에 뭐라 그래요? 그 서기관이 이렇게 말해요. 주님께서 첫째도 둘째도 이것이다 그랬더니 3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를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네, 서기관이 이 말을 합니다. 호세아 6장에 있는 말씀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느니라. 그게 33절의 말이에요. 그 사람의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34절에 뭐라 그러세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네가 참 지혜롭게 대답하는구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그 말은 뭐예요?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아니면 멀지 않다는 거예요? 멀지 않다는 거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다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 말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33절에 대답을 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네가 참 지혜롭게 대답하는구나 라고 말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 하시고 그의 감히 묻는 사람이 없다 그랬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 그 말은 뭐냐면 그런데 너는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너는 그 말씀을 믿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과 삶은 같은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에 분명히 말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러니까 믿으면 행한다는 거예요. 믿으면 순종한다는 겁니다. 믿으면 이 말씀대로 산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어떻게든지 이 말씀대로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을 친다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는 세상에 사람들이 모이는 어떤 공동체보다도 사랑을 많이 말합니다. 월등하게 사랑을 많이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만큼 사랑이 없는 곳이 없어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천주교가 교회보다 사랑이 더 많다고 말을 합니다. 교회는 진리를 타협하지 말아야지 진리가 아닌 것을 타협하지 않으려고 목숨을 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건 옳지 않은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딱 한 가지 물으십니다. 사랑하느냐? 주님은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부활하셔서 세 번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른 거 묻지 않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받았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일평생의 사명이 되고 우리의 일평생에 지켜나가야 될 계명이 되어 정말 하나님을 올바르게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